핑크퐁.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 아기상어 올리.
핑크퐁 이야기 극장 디스코 상어가족.
아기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루뚜루 바다의 뚜루루뚜루 사냥꾼 뚜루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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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도망쳐 도망쳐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노래 끝! Oh yeah! <laughs> 오늘이 바로 바닷속 장기자랑이 열리는 날.
<laughs> 장기자랑하면 바로 우리 상어 가족이 빠질 수 없지. 우리도 나가보자꾸나. 아, 멋지고 근사한 바다 동물들도 함께하면 좋겠구나.
우와, 정말 재미있겠어요. 할머니, 제가 바닷속을 돌아다니며 멋쟁이 친구들을 모아올래요.
저 밑에 사는 대왕고래 아저씨 노래 솜씨가 아주 훌륭하더구나. 내가 가서 데려오마.
별나라의 핑크퐁이 그렇게 노래를 잘 부른다던데 우리 핑크퐁을 데려와요.
바다 친구들을 모아요.
고래를 데려오자.
핑크퐁을 데려와요. 과연 너의 선택은?
고래를 데려오자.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잠수.
대왕고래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지구에서 가장 큰 동물이지. <laughs>
대왕고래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랄랄랄랄라. 첨벙첨벙 물장구. 대왕고래야, 우리랑 같이 장기자랑에 나가지 않을래? 좋아요.
상어 가족과 대왕고래가 함께합니다. 모두 박수!
아기 상어 바닷속 귀여운.
아, 너무 졸려요.
아유, 이런, 이러다 모두 잠들겠어. 자, 어서 일어나서 들썩들썩 다 같이 춤을 추자고.
잠을 잘래요.
춤을 추자!
과연 너의 선택은?
춤을 추자! 자, 다 같이 상어 가족!
상어 가족!
소리 질러!
예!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사냥꾼 뚜루루뚜루 상어 가족. 그냥 상어?
아니죠.
춤추는 상어.
웨이브 웨이브.
무서운 상어?
아니죠.
아니 아니.
리듬을 타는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도망쳐 뚜루루뚜루 숨차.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한 번 더 한 번 더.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노래 끝.
야, 재밌다. 우리 가족 최고!
예!
다른 이야기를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 <laughs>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